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있을 법한 종이접기를 활용한 놀이를 한번 선생님이 소개해 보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시죠? 이거 모르는 친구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네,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접을 수 있는 동서남북 종이접기입니다. 이걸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느냐? 네, 선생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덧셈, 뺄셈 놀이를 할 거예요. 수학 공부도 하고 친구들과 놀기도 하고 종이접기도 하는 세 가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종이접기 한번 해볼게요. 네. 동서남북은 워낙 유명한 종이접기고 아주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종이접기예요. 네, 이걸 어떻게 접는지 아는 친구들은 이번 영상은 건너뛰기 하고 놀이 방법만 자세히 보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십자가 접기를 합니다. 이렇게 가로 세로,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맞춰서 접고요. 쭉 맞춰서 접고요. 여기도 접어주세요. 네 칸 모두 접어주세요. 네, 네 칸을 모두 다 접었으면 뒤집어서 위로 접습니다. 다 접었으면 자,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동서남북은 이제 다 완성이 됐죠, 그쵸? 뒤집으면 여기 이렇게 쭉쭉쭉 벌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손가락을 넣어서 접고, 쉬운 거는요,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쭉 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을 한번 접어주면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쭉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쭉 해서 접어주면 됩니다. 동서남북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름이 왜 동서남북인지 여러분들 아세요? 네, 동서남북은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이래서 동서남북이에요. 선생님이 한번 연필을 가지고 한번 와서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게 선생님이 굵은 네임펜을 준비했어요. 자, 일단은 선생님이 그냥 차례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위쪽이 북쪽이에요. 북쪽, 그쵸? 위쪽이, 어휴, 좀 흘렸네요. 북쪽, 아래가 남쪽이 되죠. 여기 이쪽이 동쪽, 그리고 이쪽이 서쪽이 됩니다. 동쪽은 주로 해가 뜨는 곳이죠. 서쪽은 해가 지는 방향이 서쪽이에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놀이를 하냐면요. 자, 뒤집어 보면 총 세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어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숫자를 한번 써볼 건데, 0은 빼고요. 0은 빼고 1에서 9까지의 숫자 중 아무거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8칸이기 때문에 1에서 9까지의 모든 숫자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를 빼면은 선생님은 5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렇게나 적어도 돼요. 1, 2는 2, 3, 4, 5를 빼기로 했죠. 6, 6하고 9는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래다가 이렇게 받침을 한번 합니다. 이게 6이라는 소리예요. 이쪽이 아래쪽이다 이런 표시입니다. 7, 8, 9라는 숫자를 이렇게 썼습니다. 뭐 나와 함께 이 놀이를 할 친구도 이 동서남북을 만들었겠죠? 그쵸? 이 친구도 한번, 친구 것도 한번 선생님이 대신해서 한번 써볼게요. 이 친구 거는 2를 빼볼게요. 2부터 시작합니다. 2, 3, 4, 5, 6, 6 아래는 6을 이렇게 해주고요. 7, 8, 9. 여기도 위쪽을 북, 북쪽 아래는 어디죠? 네, 남쪽이죠? 남. 이쪽은? 그쵸, 동. 이쪽은 나머지 서. 동서남북. 네, 됐습니다. 선생님하고 함께 동서남북 덧셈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들어주세요. 네. 먼저 얘기해 주세요. 어디 할 거예요? 좀 앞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네.
동쪽.
동쪽 몇 번?
2번.
선생님은 2번. 그러면은 선생님은 북쪽 5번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둘.
아직 숫자를 가르쳐 주면 안 돼요. 북쪽 5번. 다 했습니까?
나 5번?
네. 북쪽으로 5번.
네, 다.
자, 숫자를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예요. 준비. 시작. 6,
6, 아니, 7.
7. 그러면 6 더하기 7은 13.
네?
안녕. <laughs>
아빠는
네, 이런 식으로 동시에 숫자를 얘기한 다음에 합한 값을 먼저 말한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에게 나는 너가 남쪽으로 3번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상대방은 나에게 서쪽으로 5번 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은 나는 서쪽으로 하나, 둘, 셋, 넷, 5번 하고 기다립니다. 상대방을. 그 다음에 한꺼번에 숫자를 얘기하는 거죠. 4. 선생님은 지금 서쪽에 5번을 4. 이 친구가 만약에 동쪽 3번을 원했다면 네, 7. 4 더 11을 먼저 외치는 사람이 이겨요. 이렇게 덧셈으로 뺄셈으로 할 수도 있어요. 뺄셈은 어떻게 하냐면 숫자가 큰 사람에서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면 그 값을 먼저 얘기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만약에 같은 숫자가 됐어요. 그러면은 0이겠죠? 0을 빨리 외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동서남북 덧셈과 뺄셈 놀이를 해봤어요. 또 할 거야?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성이는 북쪽 6번 원하는 걸 얘기해 주세요.
서쪽 10번.
서쪽 10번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준비됐나요? 숫자? 시작.
6,
숫자를 얘기합니다. 준비됐죠? 시작! 2.
3,
2 더하기 3은 얼마지? 5!
5.
아, 네. 선생님이 약 0.1초 엄청 조금 빨랐어요. 이겼다!
아니, <laughs> 0.7.
아싸! 이번엔 빼기 한번 해볼게요. 빼기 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팁은 뭐냐면 상대방의 동서남북의 숫자를 기억하고 있으면 엄청 빠르게 풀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은 동쪽 7번, 준성이는 몇 번?
남쪽 6번.
남쪽 6번, 동쪽 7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니, 일곱,
자, 이번에는 뺄셈입니다. 뺄셈. 숫자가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예요. 알겠죠? 자, 준비 시작.
2,
9, 9 빼기 2는 몇이었지? 9 빼기 2는 얼마였지?
7이요.
아, 네, 요번에는 김준성 학생이 이겼습니다. 우. 그래서 요렇게 동서남북을 덧셈과 뺄셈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특별 출연한 3학년 1반 김준성 학생입니다. 안녕. 안녕해 주세요.